안녕하십니까. 한문학 강좌 티비를 맡은 이한영입니다. 예, 반갑습니다. 예. 예, 뭐 우리가 이런 글들을 통해 가지고 옛날에 이제 이런 일이 있었고 이런 일로 가지고 사람들이 예, 말들이 많았구나라는 것을 예, 짐작할 수가 있습니다. 또 만장이 묻기를 사람들이 지나가는데 보니까 사람들이 이런 말을 하더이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 이윤이 할팽으로서, 그 요즘 말로 하면 이제 요리사의 요리, 음식을 요리를 잘했다고 합니다. 요리하는 것을 여기 보면 고기를 자르고, 예, 고기를 위해서 불에다 굽고 찌고 이러는 거죠. 예, 이것으로서 탕한테 요구했다. 무엇을 요구했죠? 벼슬자리를 요구했다는 거예요. 그와 같은 사실이 있습니까? 그러니까 전국시대에 이와 같은 유언비어들, 이와 같은 낭설들이, 예, 사람들한테 이제 재미가 있잖아요. 예, 이윤이 정말 뛰어난 사람인데, 야, 그게 아니고 알고 보니 탕임금이 음식, 음식이라고 하는 건 여러분 좋은 요리를 하면은 누구나 다 좋아하죠. 기분도 좋고 요리를 잘해가지고 그 요리하는 것으로서 탕임금한테 벼슬자리를 요구했다. 이런 말이 있었다는 거죠. 요는 구하다. 예, 사기를 살펴보건대 이윤이 그 도를 행하여서, 도를 행하여서 그 인군한테, 도를 행하여서 인군한테 다가가려고 했지만, 예, 했으나, 예, 경로가 없었다. 누군가를 토기, 토개, 소개로 인해 가지고 그 이윤을 탕임금한테 소개를 해줬는데 그 경로가 없었다는 거예요, 여러분. 예. 왜냐하면은 이윤도 그 숨어 있는 뛰어난 인재였는데 자기가 그렇다고 나를 써주십시오 이런 건 아니잖아요. 그리고 그 탕이 천하의 선비들을 구하겠다고 하는 방문을 붙여서 이윤이 나간 것도 아니고, 예. 그 이에 그 유신, 유신시의 그, 그 잉신이, 예, 있어서, 예, 예, 아, 자, 아, 제, 죄송합니다. 그 유신시의, 유신시라고 하는 게 아마 어느, 예, 지역의 어떤 그 관리 같아요. 그, 예, 그 사람이 총회하는, 예, 그 신하, 잉신이 되려고 해서, 되고자 해서, 자, 이 솥가마니를 등에 지고 그 사람을 찾아가 가지고 맛있는 음식으로서 탕임금한테 쇠라고 하는 것은 이렇게 그 당시에 이제 변론하듯이 이렇게 말을 했다. 그래서 왕도에 이르겠다고 하는데 이것은 다 전국시대에 이와 같은 설을 하는 자가 있었다. 이런 말들을 하는 자가 있었다. 예.
그러니까 아마 그랬던 것 같아요. 여기서 요거 보면은, 자, 그 이윤이 그 경로가 없었잖아요. 예, 탕한테 접근할 수 있는 어떠한 그 누군가 이렇게 소개해 줄 수 있는 게 없, 없는데, 그때 아마 그 유신시의 그 잉신이라는 사람을 통해 가지고서, 예, 소개로 아마 탕한테 들어간 것 같아요. 근데 여기 보세요. 여기서 요것도 잉신이라고 썼잖아요. 잉신. 예. 이것도 아첨하는 신하예요. 그런데 이윤이 정당한 사람이라면은 이와 같은 아첨꾼을 통해서 그 탕을 만날, 만나지 않죠. 예, 공자는 항상 그랬잖아요. 어려운 시절에도 아무한테나 아무 집에 나가서, 예, 기숙하지 않았는데 이게 말이 안 된다는 뜻을 가지고 있는 거죠. 이게. 예. 이윤이 만약에 누군가를 소개를 해서 그 탕한테 접근을 했다면은 그 소개해주는 사람도 정당하고 올바르고, 예, 현명한 사람한테 통해서 갔겠죠. 예. 그러니까 이것은 아니다라고 하는 것, 이 사람을 통해서 들어간 건 아니다라고 하는 것을 요 글자를 통해서 알 수가 있어요. 예. 그러니까 이거는 좋은 의미가 아니에요. 나쁜 의미예요. 예. 맹자가 가로되 아니다. 그렇지 않다. 이윤이 유신이라고 하는 그 시골에서 밭을 갈고 갈다 갈, 갈고 있는데, 예. 요순의 그 도를, 예, 즐겨해서 좋아해서, 자, 그 의가 아니거든, 그 도가 아니거든 천하로서 녹봉을 줄지라도 돌아보지 아니했을 것이며, 개마 천사 말 그 천필에 해당되는 천사 한, 한적, 예, 천사를, 예, 묶어줄지라도 그것도 돌아보지도 않을 거다. 비기의하며 비기도야하던 그 의가 아니고 그 도가 아니고도, 여기 글자도 중요하죠. 이게 바로 그 요순의 도죠. 예. 한 개를 사람한테 주지도 않고 한 개를 사람한테 취하지도 않았다. 예. 시는 나라 이름이다. 요순의 도를 즐거워했다는 것은 송기시 도끼서하야 흠모하고, 예, 흠모 애락지한 거다. 요거 뒤에 보면, 예, 나옵니다. 맹자의 구절에 나와요. 송기시하고 도끼서, 시를 외우고 글을 읽는, 읽, 읽으면은 그 사람을 알아야 된다 그랬어요. 시를 읽고 외우고 글을 읽으면서도 글 쓴 사람의 마음을 알지 못했다고 하면은 그것은 글 읽은 사람이 아니라는 뜻이에요. 예. 사는 그 사필이다. 개는 초계다. 뭐 그 풀 한, 풀 한 하나죠. 예. 그러니까 동안이 마치 사수치열을, 요거 여러분, 예, 중요한 의미가 담겨져 있다 그랬죠.
사양하고 받고 취하고 주는, 주는 것. 사수취열을 크고 큰 거나 작은 거 관계없이 이러, 이러도이 불구다. 오로지 한결같이 도로서 하고 구차하게 하지 않았다는 거예요. 사수취열을. 예. 여러분 요런 거를 이렇게만 봐도 그 우리가 공자 맹자에서 보면 어떨 때는 받고 어떤 것은 사양하고 그러죠. 예. 자, 그것이 합당하면은 예, 천하도 받는 거예요. 그것이 부당하면은 한 터럭도 예, 취하지 않는다는 거예요. 예, 그런 뜻이 있어요. 이게 우리 이제 문집 같은 데 보면 이런 말이 많이, 많이 나와요. 예. 큰 것도 없고 작은 것도, 그러니까 크고 작은 거에 관계없이 이런 소리예요. 오로지 도로서 이게 오로지 도로서 하고 구차하게 이와 같은 것을 하지 않았다. 이 사수취열을 구차하게 하지 않았다는 거죠. 탕이 사인이 패빙지 하신데 탕임금이 사람을 시켜서 패백을 갖추어서 예물을 갖춘 거예요. 그래서 초빙한 거죠. 예. 그거는 저기 그 양회왕도 그랬잖아요. 그러죠? 예. 비례 후패라고. 예, 그런 거예요. 그냥 사람 딸랑 보낸 게 아니라 예물을 갖춰야 돼요. 반드시. 예라고 하는 것은 그 마음만 가지고 되는 게 아니라 했죠. 거기에 따르는 어떠한 형식도 필요하다 한다 그랬잖아요. 그래서 효요한, 예, 효요, 이런 것도 일종의 형용사죠. 예, 효요라는 무욕 자득지모이다. 욕심이 없어서 없고 자득한 모습이다. 효요인 가운데 내가 어찌 그 탕의 그 빙패로서 그걸 가지고 예, 그 내가 그 따르겠는가 이런 소리예요. 예. 내가 어찌 리오 하고 나서 내가 어찌 요거 묘자가 묘자가 요, 요 글자인데 예. 밭전자에 오래구자인가? 아마 아유 잘 모르겠어요. 견묘한 가운데 밭두덩이에 내가 처, 처해서 이로 말미암아 요순의 도를 즐기는 것만 같겠는가? 예, 이렇게 얘기를 했다는 거예요. 예. 아, 내가 그까지 뭐 저기 예물 받았다 그래가지고서 내가 탕임금을 도, 돕겠는가? 이런 뜻이죠. 탕이 세 번이나 예, 신하를 시켜서 찾아가서 초빙한대. 그 기유 어느덧 이런 소리예요. 어느 시간이 경과해서 이런 소리예요. 번연이 개활. 이게 생각이 갑자기 바뀐 거예요. 깨달아가지고 바꿔서 말하는데 그 여와 저 견묘지정 내가 밭두덩 가운데 그냥 시골에서 농사지어서 처하해서 이로 말미암아 요순도의 요순의 도를 즐기보다는 이것은 나 개인 한 사람이 즐기는 거죠. 어찌 몸과 같겠는가? 예. 이 임금으로 하여금 요순의 임금을 만드는 것만 같겠는가? 그러면 천하가 다 편해지죠. 내가 어찌 이 백성들로 하여금 요순으로 백성으로 만드는 것 같겠는가? 이 두 가지가 다 걸리는 거죠. 예. 그리고 또 내가 어찌 내 몸에 내 자신의 친히 요순의 도를 보는 것만 같겠는가? 무려 자 하나, 둘, 예, 셋, 세 개. 예. 이렇게 보면 되겠습니다. 내가 개인적으로 시골 밭 가운데에 예, 농사 짓는 사람으로서 일평생을 그냥 지내면서 요순의 도를 혼자서 이렇게 즐기기보다는 어찌 이것만 같겠으며 또 어찌 이것만 같겠으며 어찌 이것만 같겠는가. 예, 이렇게 한 거죠. 번연은 변동하는 모양이다. 이렇게 갑자기 분연히 깨달았다는 뜻이에요. 내 자신한테, 내 자신에게서 친히 본다는 것은 말하자면 내 일신에 있어서 친히 그 도가 행해지는 것을 보는 것이요. 예. 송설하고, 예, 그를 외우고, 예, 이해하고 향모하지 아니할 따름이다. 예. 그냥 자기 개인으로서, 예, 그렇게 하지 않는다는 거죠. 예. 그러니까 송설 향모함을 말하는 것은 아니다. 예. 이제 여기서 또 유명한 맹자의 말이 나옵니다. 천지생 참이냐는 사선지로 가후지하며, 자, 하늘이 이 백성들을, 이 사람들을 태어나게 하는 데에는 반드시, 예, 선, 선지자로 하여금, 우리가 선지자라는 말 쓰죠. 먼저 아는 사람. 선지자로 하여금 뒤에 아는 사람을 깨치게 하며, 선각자로 하여금 후각, 뒤에 깨치는 사람을 깨닫게 하니 나는 천민지 선각자다. 하늘이 내려, 내놓은 백성들 가운데 먼저 깨달은 사람이니 내가 장차 이 도로서 이 백성들을 깨칠 것이니, 이것은 내가 그 사람들을 깨치게 하지 않는다면 누가 능히 할 수 있겠는가? 어휴, 대단하죠, 포부가. 예. 내가 사람들을 깨우쳐주게 하지 않는다면 도대체 누가 한단 말인가, 이런 거죠. 예. 이것도 자기가 그만한 역량을 가졌으니까 이런 말을 하는 거죠. 예, 되지도 않는 놈이 이런 말을 해보세요. 미친놈 소리 딱 듣기 좋죠. 예. 이것 또한 이윤의 말이다. 지는 그 직이 그 사지 당연이요. 그 일에 당연한 것을 아는 것이요. 요 식자로. 예. 각이라고 하는 것은 그 이치에 그와 같은 것을 깨닫는 것이다. 예. 이런 것은, 예, 여러분 그 후세의 해석이에요. 예. 그러니까 큰 이렇게 구별, 아이고 이게 잠깐만 이게 붙어 있어서 아 왜 이렇게 안 되나. 예, 죄송합니다. 아이고.
예. 이거를 여러분 사지당연, 이치소이연, 이게 이제 그 주자의 그 인식이죠. 그렇기 때문에 지와 각이라고 하는 것을 이렇게 하나는 일, 현실적인 일, 그거는 현실에 대한 이치, 이렇게 나누어서 설명을 했는데 이것은 다분히 성리학적인 해석 방식이에요. 여러분 꼭 굳이 그렇게 해석하지 않고 예, 동의어로서 봐도 됩니다. 예. 정말로 무슨 이윤이 정말 이렇게 해서 이, 이 글을 이와 같은 말을 했다고 하는 것은 예, 이해하기가 조금 어려워요. 예. 자, 후지와 후각을 예, 깨치게 하는 것은 자, 무엇이냐, 마치 꿈속에 있는 잠들어 있는 사람을 불러서 그로 하여금 깨어나게 하는 것이다, 이런 소리예요. 재밌죠, 이 표현은. 예, 꿈속에 있는 사람을 불러가지고서 아무개야 불러가지고 그로 하여금 잠에서 깨어나게 하는 거라는 거예요. 이 각이라고. 그러니까 각후지 후각이라고 하는 것은 말하자면 천사자, 하늘이 보낸 사람은 천리가 당연해서 마치 예, 그를 부리는 것 같다. 정자가로되 여 나는 천민, 천민의 선각자로서 어, 라고 하는 것을 이르자면 내가 바로 천생 참인 중에 진득민도의 선각자다. 모두 민도를 얻어서 먼저 깨달은 자. 그러니까 여러분 우리가 대학에서 제가 계속 울고먹는 말이 있죠. 예. 이류 총명예지 능징지성자 출어기간즉 천필명제하사. 예, 바로 그거죠. 예. 이미 선각지민이 되, 되었을진된 이 소리예요. 되었을진된 어찌 가히 그 미각한 자를 깨치게 하지, 미각한 자를 예, 깨치게 하지 아니하리요. 저의 그 깨달음에 미쳐서 하는 거죠. 그리고 깨달음, 저, 저의 그 백성들이 깨닫게 하여서는 또한 내가 그 있는 바를, 자, 여기서도 반드시 나누어진 게 아니라 내가 가지고 있는 바, 소유한 바를 나누어서 그에게 준 것이 아니라는 거예요. 저가 스스로 이 이치가 있기 때문에 그런 것이다. 나는 다만 그를 능히 흔들어 깨운 것일 뿐이다. 라는 거죠. 이것도 재미있죠. 예. 생각하기를 천하의 백성들이, 예, 필부, 필부들이 일반 사-, 백성들을 말하는 거죠. 일반 사람들이 요순의 그 은혜를 입지 아니하거든. 마치 내가 추이, 요건 내로 읽으면 납이라고 읽어야 돼. 추이 납지 구중, 구덩텅이로 밀어 넣는 것 같이 해서, 예, 너, 너, 그와 같이 생각을 했다는 거예요. 천하의 백성들이 가운데 필부, 필부가, 예, 필부, 필부라도 그 한 사람이라도 있는 거죠. 요순의 은혜를 입지 아니하거든 마치 내가 그 사람들을 밀어서 엉덩이로 구덩이로 밀어놓는 것 같이 생각을 했다 하니 그 자임이 천하지중, 스스로 천하의 그 책임감으로서는 천하의 무게로서 책임지는 것이 이와 같았다. 고로 탕 임금한테 나가서 세라고 읽었죠. 세하여 예, 뭘 했냐면 하나라를 징벌하고 백성을 구제해야 된다 이런 거죠. 역성혁명을 해야 된다는 거죠. 예, 그 당시에 그, 그 하나라 저기 뭐야 그 우임금의 그 후손 가운데 걸이 이제 폐악질을 하니까 예, 역성혁명을 해야 된다고 부추긴 거죠. 서에 가로되 옛날 선정 보형이, 보형이라고 하는 게 누구냐면은 이제 이윤이에요. 이윤이 이윤을 말해요. 예, 재상이라고 하는 직책이랍니다. 선정이신 옛날 우리 훌륭하신 예, 선정이신 예, 재상이신 분이 우리 왕을 예, 만들어서 예, 공업을 이루게 해서 이런 소리죠. 말하기를 뭐라 하냐면 여불급비 거루 위요순이면 기심 약달, 그 기심 괴치 약달우시. 이건 이제 서전에 나와요. 내가 내가 그로 그 임금으로 하여금 예, 능이를 그건 능자하고 똑같아요. 내가 능히 그 임금으로 하여금 요순으로 만들지 못한다면 내 마음이 부끄러운 것이 마치 시장에서, 시장 많은 사람이 모이는 광장을 말하는 거죠. 많은 사람이 모인 것을 마치 회초리를 맞는 것 같아요. 이게 부끄럽다는 거예요. 이 부끄러운 게 마치 내가 많은 사람이 모이는 시장 저작거리에서 매를 맞는 것 같다. 이렇게 부끄러움 느낄 거다는 거죠. 내 임금을 요순과 같은 임금을 만들죠. 이게 이제 이윤이 그렇게 했다는 거예요. 예. 그래서 일부라도 불액이어도, 일부는 바로 한 사람이라도 불액은 뭐냐면 요순의 그 덕택이죠. 요순의 택을 입지 못하거든. 즉 이것은 내 허물이다. 이 고라고 하는 건 예, 고자예요. 아주 오래된 옛날 글자인데 허물. 이것은 이 시는 그냥 이 시자로 해석하면 됩니다. 예, 이것은 나의 허물이다. 예. 그러니까 여러분 글 읽다 보면은 예, 이렇게 발음이 같으면 그렇게 유사하게 해석을 하면 됩니다. 예. 이거는 서전에 다 나와 있는 말이에요. 예. 맹자의 말이 모두 여기에서 취했다. 예. 이것도 유명한 말이에요. 예. 약, 기괴치의 약달우시 이런 거. 이때 하나라 걸임금이 무도해서 그 백성들한테 포악한 행정을 펼쳤기 때문이다. 고로 이윤이 탕으로 하여금 하나를 쳐서 구해야 된다고 하려고 했던 것이다. 서시말할 때 이윤은 요순의 도를 즐거워했고 요순은 서로 읍손해서 선양했다는 거예요. 서로 인사하면서 양보하고 이랬다는 거예요. 예. 이윤은 이에 탕을 쇠하기를, 예, 그러니까 변론하기를 이런 소리죠. 하나를 버려야 된다고 하는 것은 그 시가 같지 아니한 것이지만 뜻은 하나다. 예.
자, 그렇기 때문에 나는 듣지 못했다. 뭘 듣지 못했냐면 자기 자신을 굽히고, 예, 다른 사람을 바로 세우는 것을 바로 잡는다는 말을 내가 듣지 못했다. 하물며 나를 욕되게 함으로써 천하를 바로 잡을 수가 있겠는가. 예. 그러니까 그 탕이, 그 저기 이윤이 탕한테 나갈, 나가기 위해서, 예, 요리로서 음식을 잘 요리를 해가지고서, 예, 그 밑에 있는 그 총애하는 신하를 통해 가지고서 접근했다고 하는 것은 욕된 행동이죠. 예. 성인의 행위는 사실은 그 같지 않다. 어떤 경우는 멀기도 하고, 어떤 경우는 가깝기도 하고, 어떤 경우는 떠나가고, 어떤 경우는 떠나가지도 않으나 그 귀착되는 지점은 자기 몸을 깨끗하게 하는 것으로 귀결이 되어진다는 거죠. 예. 욕기는 그 왕기보다 심한 것이다. 정천하는, 예, 정인보다 사람들을 바로 하는 것보다 어렵다는 거죠. 그렇죠. 예. 이거는 개인적인 문제고, 이 정천하라고 하는 것은, 예, 포괄적인 문제잖아요. 만일의 경우 이윤이 할팽으로서 탕에게 요구했다면 욕됨이 이미 심한 것이니 어찌 천하를 바로 잡을 수가 있겠는가. 원은 자, 세상으로부터 멀어진 거죠. 이게 은둔을 말하는 거다. 그는, 예, 벼슬에서 임금 가까이 나가는 것이다. 그 이것이 이제 이렇게 이해하는 게 좋죠. 예. 말하자면 성인의 행실이 비록 반드시 같지는 않지만 백이숙자 같은 분도 있잖아요. 그죠? 예. 또 이윤 같은 분도 있고, 그 요기는 그, 그 귀착점으로 요하는 것은 모두 자기 몸을 깨끗하게 하는 것에 있으니 이윤이 어찌 즐겨이 할팽 요리로서 탕한테 벼슬자리를 요구했겠는가. 예, 이렇게 이제 맹자는 이제 생각한 거죠. 나는 듣기를 요순의 도로서 탕 임금한테 요구했다는 것은 들었지만 할팽으로서 요리로서 들었다는 것을 듣지 못했다. 요구했다는 것을 듣지 못했다. 이런 거죠. 예. 그때 당시에 아마 전국시대에 이어, 이와 같은 소리가 막 아주 그 퍼져 있다고 봐야 되겠어요. 예. 임시가로되 요순의 도로서 탕 임금한테 벼슬자리를 요구했다는 것은 실로 이것으로서 요구한 것이 아니요. 아니다. 돈은 여기에 있고, 예, 돈은 탕, 이윤한테 있잖아요. 돈은 이때 당시 도 여기에 있는데 탕임금이 그것을 듣고서 초빙해서, 초빙해서 스스로 온 것이다. 예.
그래서 예전에는 예, 예, 여러분 자기가 뜻이 아무리 커도 세상에 함부로 나가지 않았어요. 이것도 자 제갈공명이 그 융중에 있을 때, 예, 초야에 묻혀 있을 때 유비가 세 번이나 갔다고 하잖아요. 찾아오지 않으면 나가지 않, 않아요. 왜냐면은 나가면은 그 사람이 그 소중한 걸 몰라요, 여러분. 예. 소중한 것을 가지고 있는 사람은 그것을 소, 그, 그 상대방이 그것을 알아주지 않으면은요, 가면은 금세 싫증을 느끼고 또 때, 때라서는 예, 권력 다툼에 그 끼어들어 가지고 죽을 수도 있어요. 예, 오히려 몸을 욕되게 할 수도 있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아무리 세상을 구하고 싶은 마음이 있다 하더라도 예, 그렇게 함부로 나갈 수 없는 것이 바로 현실적인 문제가 있다는 거. 예. 마치 자공이 말하기를 선생님께서 벼슬을 구하는 것은 보통 사람들이 구하는 것과 다르다. 이거 논어에 나온 거죠. 예. 자꾸만 그 공자가 다른 나라 가면서 벼슬자리를 자꾸만 이렇게 욕심내는 것처럼 보이잖아요. 일반 사람들이 눈에 보였을 때는. 그러니까 자공이 그런 거예요. 선생님께서 벼슬자리를 구하는 것은 일반 사람이 구하는 것과 다릅니다. 예. 공검양이 득지시니 뭐 이렇게 죠. 공검양 양, 양으로서 그것을 얻은 것이기 때문에 사람과 다르다는 거예요. 운한이 이르자면 주자가 말하는 거죠. 이 말은 또한 전장에서 말한 바 아버지가 자식으로서 그 성덕지 군자는 덕이 성, 덕이 뛰어난 많이 높은 그와 같은 군자는 임, 아버지라도 자식으로 여길 수 없다는 뜻이다. 임금이라도 신하로 삼을 수 없다는 뜻이라는 거죠. 그러니까 너 와, 오라 그래서 옵니까? 아니죠. 예. 그리고 바로 그냥 헌시착처럼 버리잖아요. 그죠? 예. 그러니까 중국에서도 앞에서도 우리가 배웠었죠. 장차 큰 일을 시행하고자 하는 인구는, 장차 큰 일을 도모하고자 하는 인구는 부를 수 없는 신하를 가져야 된다 그랬어요. 예. 부를 수 없는, 부를 수 없는, 자기가 직접 가서 예로서 초빙해야 된다는 거예요. 예. 부른다고 해서 내일로 모으고, 예. 그런 사람 쓰지 않는다는 거예요. 이훈의 말하기를, 이것도 서전의 예, 상서편의 이름이다 그랬죠. 천조, 천주 조공을 자 목공은 짐제잡. 아, 이거 참 말이에요, 여러분. 이게 한눈에 들어오지 않죠. 예. 이게 무슨 말이냐. 예. 목궁. 예. 요거는 저기 뭐야, 천자가 거처해진 것이죠. 예. 아이고, 아니요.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예. 저도 막 헷갈리네. 이유는 상서 편명이다. 맹자가 이것을 인용하여서 벌화 구민의 일을 증거로 삼은 것이다. 오늘날의 목궁은 명조로 지어졌다. 예, 목궁은 명조, 그 지역이에요. 예, 땅 이름.
예, 예, 조자와 제자는 모두 시작이다. 그러니까 요 조자도 시작이다. 그러니까 하늘의 벌이 비로소 공격하는 것을 예, 목궁으로부터 한다고 했는데 알고 보면은 예, 짐이, 짐은 이제 임금 스스로죠. 탕임금 스스로, 아, 우리 내가 거처하는 수도서부터 내가 내 자신을 점검을 하는 것부터 시작되어졌다, 이런 소리예요. 예. 이윤이 말하기를 비로소 자, 그 거래 그 무도함을 공격하는 데에 있어서 말하자면 우리가 그 시작을 우리 자신의 거처하는 데서부터 시작되어지는 것이라고 말한 것이다. 아, 죄송합니다. 요 하나 틀렸어요. 여기 짐은 원래는 이것은 임금만이 쓸 수 있는 거예요. 짐재자박이라고. 근데 여기서는 그 여기서도 말했지만은 이윤을 말해요. 이윤이. 자, 그러면 여러분 문제의 소지가 있죠. 이윤이 자기를 짐이라고 그랬어요. 짐. 이거 임금만 쓰는 말인데 어떻게 그럴 수가 있죠? 이게 의심되죠. 네. 이 정도까지 이윤이 곧 탕이고 탕이 곧 이윤이었다는 거예요. 그 마음이. 그래서 서전에 보면 함유일덕이라고 하는 그 또 편이 있어요. 함유일덕. 거기에 함유일덕이라고 하는데 또 나와요. 이런 말들이. 네. 해석해 보면 나옵니다. 함유일덕장이라고 하는 그 글이 있는데 거기에서 보면은 모두, 모두 탕임금과 이윤이 하나의 덕을 가지고 있다. 그러니까 이윤이 이와 같은 말을 썼다 하더라도 일반 사람이 쓰면 큰일 나는 거죠, 이거는. 근데 이윤이 썼을 때 탕임금이 어, 저 친구가 곧 나, 내 마음이고 내 마음이 저 친구의 마음이야. 그렇기 때문에 이게 용인됐다는 거예요. 예. 또 알고 보면 또 이런 또 내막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공부하는 거는 해석하면서 그것의 이면적인 어떤 문화, 예, 문화, 예, 이런 것도 같이 또 역사, 예, 또는 거기에서 어떤 그 권력의 문제, 예, 쓸 수 없는 거, 신화로서 쓸 수 없는 거죠. 예.